안녕하세요. 오 년째 동네 마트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는 주부입니다. 적은 돈이지만 애들 학원비, 간식비 정도는 충분히 벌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단축 근무를 하면서 수입이 확 줄었네요. 나가는 돈은 그대로인데 수입이 주니까 없던 스트레스가 많아지네요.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다른 일을 좀 더 해볼까 생각은 하는데 파트타임 때도 매주 바뀌니 쉽지가 않네요. 저에게 애터미를 소개해준 지인은 애터미가 시간 제약이 없어 부업하기 좋다고 하는데 사실 중간중간에 남는 시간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인지 모르겠네요. 시간당 얼마가 딱 정해져 있는 일이 아니라 막상 한다고 해서 얼마나 벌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이 정도 시간을 쓰면 이 정도 돈은 벌 수 있겠다. 대략적으로라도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와, <laughs> 질문 어떠세요? 어, 근데 오늘 질문은 제가 깝깝합니다. 어, 여러분들 저 질문을 들으시고 대답해 주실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아니면 우리 모두가 어쩌면 저 질문에 당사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어, 지금 돈은 벌고 싶고 그런데 얼마 정도를 노력을 하면 이 사업이 진행이 되는지, 중요한 건 시간의 활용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내가, 어, 빈 시간이 어떤 정도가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그리고 그 시간들을 스폰서와 상담을 해서 잘 활용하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죠. 또 하나는 이 돈이 언제쯤 되면 들어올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도 했는데, 돈이 언제쯤 되면 돈이 될까요? 라는 생각을 한 질문을 하는데요. 네트워크의 특성상 이거는 초기에 돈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돈이 되기 시작하면 굉장히 급속도로 성장을 하게 되어 있죠. 어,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하고 싶어요. 미용사, 중개인 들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국가시험도 보고요. 이런 것들을 보는 동안의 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 정도가 소비가 된다, 소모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들도 애터미가 돈이 된다라는 마음이, 생각이 든다면, 확신이 든다면 어쩌면 이 준비하는 기간으로 애터미를 삼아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한 일 년 정도 공부를 하고 애터미 공부에 집중을 하고, 그리고 나서 네, 어, 판매사라는 직-, 직업 되게 단계에 도, 도전을 하면은 아마 월 이백만 원 이상의 예, 수입을 만들어주는 그런 틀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거는요, 나의 짜투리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내가 오전에 시간이 없다면 오후 시간을, 오후에 없다면 저녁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를 내 스폰서님들과 같이 의논을 하시고요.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찍새와 딱새처럼 역할 분담을 분명하게 해주신다면 어쩌면 내가 부족 잘 못하고 있는 것들, 시간 부족한 것들을 내 스폰서님들이 잘 보완을 해주시라고 믿고 이분의 고민이 조금은 덜어질 거다라는 생각은 하는데요. 또 하나 이 사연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꿈이 절실하지 않고 내 목표가 저-, 정확하지 않고 그리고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그런 상태에서 걱정만 하고 있다면 내 모든 것들이 흐지부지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건 확실한 목표 해내겠다라는 결단이에요. 이 일도 하면서 저 일도 하면서 예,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상태에서 걱정만 한다면 아마 걱정하신 대로 어렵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요. 스폰서의 상담을 통해서 예, 시간 활용 정확하게 하시고, 그리고 어, 중개사, 미용사 자격증을 준비하듯이 애터미 판매사 자격증을 준비해 보신다면, 아니 세미 판매사 자격증을 준비해 보신다면 어떨까 하고 이 질문에 답을 드립니다. 네, 또 다른 질문이 또 두 개가 더 있다 그러는데요. 네, 제가 질문에 답을 제대로 할까요? 네, 어, 질문이 또 어려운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성격이 내성적인 사람도 이 사업을 잘할까요? 저 내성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아유, 사업 못 하시겠는데요? <laughs> 네, 내성적이라는 뜻은 말을 못한다? 나는 주위에 사람이 없다? 이렇게 들릴 수도 있을 거예요. 저는 정말로 말을 하기 힘들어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힘들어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나한테 스피치를 시킬까 봐 절대로 눈을 마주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하면서 훈련을 통해서 말을 많이 하다가 보니까 제품 설명을 누가 앞에서 딱 하잖아요. 그러면요, 완전히 뭐같이 해요? 뱀장사 같이 해요. 정말 말을요, 끝도 없이 해요. 왜요? 애터미가 좋으니까, 또 아는 게 있고 그동안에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막 저절로 나오는데요. 그거를 보고 있는 상대방이 저한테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너무 장사꾼 같아요. 예, 그래서 그, 그날 제품은 하나도 전달이 안 됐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말을 너무 잘한다고 해서, 아는 사람이 너무 많다고 해서 이 사업이 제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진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조금 서툴어도 저 오늘 처음 왔어요. 한번 연습해 보려고 왔는데요. 여러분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그리고 혹시 실수하는 게 있으면 저를 알려주세요. 한다면 그 상대방이 나의 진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장사꾼이 나으세요? 어리숙한 게 나으세요? 어리숙한 게 훨씬 나아요.
저는 뱀장사 같이 노력을 안 하려고 엄청 노력합니다. 근데 이제는 안 되더라고요. 예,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혹시 내성적인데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들도 할 수 있잖아요. 사람이 없는 분들요, 진짜 성공 확률이 진짜 높습니다. 사람이 많은 분들은 어떤 단점이 있냐면요, 이 사람이 나한테 부정적인 얘기를 하거나 힘들게 하면 다 제끼죠. 왜요? 나는 사람이 많으니까 집중을 안 해요. 근데 사람이 없는 분들은요, 나는 얘한테 끝장을 봐야 돼, 나 얘 만들어야 된다니까, 얘 사업자 시키고 싶다니까 끝까지 해내죠. 네. 그리고 사람 귀한 걸 알죠. 근데 사, 아는 사람이 많거나 명단이 많으신 분들은요, 예, 참지 않아요. 전부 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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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네, 그래서 명단이 지금 없으신 분들이 예, 성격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처럼 성격이 내성적인 사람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니, 더 좋은 조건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또 있어요. 네. 어, 이번에는, 어, 예, 있는 그대로 얘기할게요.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인데, 어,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요? 아, 우리 나이 많으신 분들 이 말 들으면 억울한데요. 되죠, 사장님? 네, 된대요. 제가 나이가요, 제가 나이가 지금 육십이잖아요. 제가 몇 살 때 애터미 시작했어요? 오십이에 시작했어요. 저, 저 때 시작했죠? 이때 시작했죠? 예, 그래서 지금, 어, 여러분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이어가고 있죠? 예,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 시작하세요. 그리고 칠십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아이들이 이제 보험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식이 보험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칠십 대에 시작해서 단 오십만 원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요? 육십 대에 시작해서 한 이백만 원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요? 늦는다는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건 내가 이 사업에 대해서 얼마만큼 확신을 갖고 있고 애정을 갖고 있고 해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해요. 저 이 사업 시작했을 때 엄청 많은 사람들의 반대를 이겨낸 사람입니다. 그리고 서러워서 엄청 많이 울기도 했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나이 불문하고 오십 대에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이 나왔다면 이런 질문도 나올 수 있어요. 이십 대는 너무 이르지 않을까요? 네, 여러분들 나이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것, 지금이 여러분의 가장 젊은 시간입니다. 예, 용기 내세요. 감사합니다.